오늘 말씀은 두 개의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보면 이제 엘리사가 길갈에 있는 신학교에 가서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준비해 간 것으로 국을 끓이려고 하는데 그 신학생 중에 한 명이 그 국에 채소라도 넣어볼까 해가지고 들에 가서 채소를 구하러 갔다가 드로박을 발견하고 드로박을 잘라다 그 국에 넣었어요. 그런데 그 국을 먹은 사람들이 배가 독이 들었다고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 드로박 안에는 콜로신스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복통과 설사를 일으키고 심하면 죽기까지 한다 그럽니다. 이 엘리사가 가루를 국에 넣어라 이렇게 말해요. 밀가루겠죠. 그 가루를 국에 넣었더니 독이 없어져서 먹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또 사십이 절 이하의 말씀 보면요, 한 사람이 보리떡 스무 개하고 채소 한 자루를 담아서 엘리사에게 가져와요. 엘리사가 그거를 줘서 백 명의 사람에게 먹게 합니다. 그 보리떡 스무 개하고 채소 그거가 어떻게 백 명이 먹어요? 못 먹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먹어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와서 남게 되었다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오병이어 같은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독이, 독이 들어간 국, 백 명이 먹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양의 음식, 참 문제였는데 기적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의 중심에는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기적이 일어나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 두 기적뿐 아니에요. 열왕기하 이외에도 다른 두 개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신학생의 남편인데 죽었습니다. 너무 가난해졌어요. 어, 그런데 그 엘리사가 역사, 역사할 때에 한 그릇밖에 없는 기름에서 수많은 기름에서 기름을 부을 때까지 기름이 계속 나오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기적도 있었습니다. 이 기적들도 원리는 이 동일합니다. 기적을 통해 문제가 해결되어졌고 그 기적의 중심에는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주시는 기적을 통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왕기하 사 장이 우리에게 꼭 주시고자 하는 음성이에요. 우리 삶의 문제가 하나님을 통해 해결됩니다. 그 중심에는 엘리사, 즉 우리로 말하면 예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기를 갖고 겪고 문제를 만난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엘리사가 했던 것처럼 우리 삶에 역사하십니다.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 삶에 독처럼 스며들어 있는 잘못된 죄와 성품을 독을 빼서 인간관계를 풀어주십니다. 주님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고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 네 번의 기적에서요, 반복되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사 장 칠 절 말씀 보면요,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남편을 잃고 해결할 수밖에 없는 가난에 빠진 여인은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고 나아가 도움을 구했습니다. 또 사 장 구 절 말씀 보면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여기서 말하는 여인은 수넴 여인이에요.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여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믿었어요. 또 사십 절 보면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독이 있음을 알게 된 신학생들은 엘리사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렇게 부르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면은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를 담고 엘리사에게 드린 그 사람은 엘리사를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고 드린 것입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기적을 체험한 모든 사람들은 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 엘리사의 기적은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자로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만약에 이 말을 믿지 않은 사람에게 했다면 믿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묵상을 준비하다가 은혜 받은 글귀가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와 영성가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글입니다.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서 할 수 없는 것을 하십니다. 주님 우리에 관한 모든 것을 아십니다. 주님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 영혼을 망치고 있는 것들을 제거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정말 풍성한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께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합니다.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계심을 믿고 주님을 통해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될 것을 믿는 사람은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체험할 것입니다. 이 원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합니다. 이 믿음의 원리, 축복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